천천히 줄이는 아주 장기.
오늘 원장님 브이로그 촬영해도 될까요?
아, 네, 괜찮습니다. 네.
얼굴 빛은 조금 낮았어요. 음, 그다음 오줌은 시간당 이 점 오에서 어, 삼 점 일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하나라도 내려가면 내려간 쪽은 안 해도 되는 거고, 맞죠?
음. 네, 아, 물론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안 내려간 게 다 하는 건 아니잖아.
안 내려가, 그러니까 내려갈 가능성을 생각해 봤을 때 한답시고 이걸 파열시키는 불상사가 있기 때문에
살짝 부풀었는데 스테로이드를 먹고 줄어들었다.
눈 안에는 현재는 완전 깨지진 않았는데 부정물이 바깥으로 튀어.
얘, 얘 성장판 부러진 거예요? 아니죠?
그런 골절을 입으면 압박 골절이 있을 수 있어서 바깥쪽에서 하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은데요. 네, 저희 그 클램프 할 때 접근하는 그런 방식으로 biopsy를 하는 게 제일 뭔가 많은 조직을 안전하게 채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굉장히 여러 질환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수술이 더 유리할 것이냐 아니면 약을 먹는 게 내과적 관리가 더 유리할 것이냐 하는 상의를 계속 해야 됩니다. 이 친구가 제일 불편한 것들을 빨리빨리 해결해 주는 게 제일 순서를 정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삶의 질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때는 어느 질환을 선정, 그 가장 급한지를 먼저 선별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치료 방법들을 아, 각 과에서 같이 논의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제일 중요한 건 사랑니의 증상이고, 이게 안정화가 되면 당장의 통증이 없어지고 마비는 보통 한 두 달 정도까지 지켜볼 수가 있는데, 사랑니는 굉장히 이 킬로그램가 안 되는 요크셔 테리어예요. 이게 작은 충격을 받은 뒤로 내 다리가 마비됐다가 회복됐다가 통증 때문에 잘 못 움직이다가 하는 일들이 지금까지 세 번째에서 네 번째까지 반복이 돼서 그때 진단을 해서 씨티와 엠알아이로 어, 환축추 불안정, 그러니까 영문 약자로는 에이에이아이인데 수술적으로 교정을 해서 척추를 그냥 붙이는 방법을 씁니다. 수술이 사실 굉장히 작아서 굉장히 위험해요. 신경을 다치지 않고 와이어와 어, 스크류를 넣어서 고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해서 쓰리디로 모델을 만들고 리허설 수술을 먼저 한 다음에 어, 적절한 각도와 들어가는 위치들을 다 선정을 해서 수술을 했는데, 아, 다행히 수술 뒤에는 경과가 아주 좋아서 사랑이는 요즘에 음, 다리도 든대. <laughs> 이게 너무 감동이네. <laughs> 모르겠어. 다행히, 다행히 경과가 좋아서 다행이에요. 여기 보호자님보다 더 깊다는 괴롭. <laughs>
누가? 보호자분보다 누가 괴롭혀? 아, 여기인가?
박소영 원장님이요. 네, 일단 좋아요.
제가 사랑의 손발사상충을 앞으로 지속할 수 있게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사랑이 보호자님이 이 오줌 눌 때 다리 들어서 너무 기쁘시대요.
감사해요.
네.
아.
물어보는 거에 답을 해야 되는 게 별로.
두 분 같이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음. 칠 년? 팔 년? 어,
마치 두 달, 두 달 된
항상, 항상 어색해요. 어색한 건 아니고 뒤에 있을 일들을 떠올려 보면 짧은 대화지만 해야 될 일이 많구나라는 걸 알고 있어요.
한결같이 정리를 잘 안 하시고 뭔가 거창하게 그런 말은 안 하시는데 그냥 지나가시면서 한마디 해주시는 그게 되게 많은 힘이 되신 되거든요. 그런 말을 되게 잘 해주시고 여러모로 제가 많이 의지하고 지금의 저를 여기 있게 해주신 분?
어, 어, 네.
저는 이선태 원장님이 안 계신 수술실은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여기 손을 잡으니까 너무 싫었나 봐. <laughs> 불쾌했나 봐.
옆 남자인가요?
<laughs> 손을 잡을 때 특히 반응이 심했어. 이거를 아니 이렇게 뭐 몸에 테이프를 붙이는 건 아프지가 않아요. 표정은 되게 평화로워. 뭔가 이렇게 노래 연습하는 건가? 고음.
검진한다고 하신 거지?
아, 엑스레이 찍어야 돼요? 진주가 양쪽 다리가 다 아파서.
진주 옛날에 쥐약 먹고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저기 막, 막 객혈하면서 병원에 들어와서 심폐소생술해서 살렸어. 한 살 때. 근데 지금 열 살 됐네. 엉덩이를 높이 못 드는 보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엉덩이를 낮게 든, 다리를 굽히고 다니는 보행을 합니다. 답답하겠죠. 한쪽 다리만 아팠는데 양, 반대쪽 다리도 아파져 생기면. 아, 진주. 진주는 한 살 때 병원으로 들어와서 바로 팍 쓰러져서 다량의 객혈을 병원 바닥에다가 했었는데, 그때 인공호흡으로 유지를 해서, 어, 하루 정도를 버티고 지혈이 되기 시작해서 살아났어요. 그때 다행히. 퇴원시킬 때가 제일 좋고, 음, 건강해져서, 어, 특별히 뭐 더 이상 보지 않아도 된다. 이게 사실 제일 기분이 좋아요. 못해요? 너무 못해. 아, 왼쪽이죠 이게.
네.
그러면은
레터럴 두 장 찍긴 했어요.
아, 아, 끝!
그럼 끝? 그럼 끝.
끝! 네. 겁 많아가지고 진주가 눕는 자세를 좀 무서워해.
강아지.
양쪽 다리 무릎인데 무릎 상황이 좀 많이 다르죠.
네.
네, 그 여기는 여기도 관절염이 있기는 한데 비교적 그래도 음, 동년배 다른 개들보다는 건강한 편이고, 다른 데는 주치료는 역시 휴식을 취한다입니다.
아, 네.
음. 사람으로 치면 이거랑 똑같죠. 간식이 있으면 그걸 조금 넣는 방식으로 다시 먹, 넣고 조금씩 늘리고 조금씩 줄이고 천천히 천천히 줄이는 아주 장기 계획을 잡죠. 자, 아, 얼른 집에 갈 거야. 어, 빨리 들어가서 하고 와야 할 수 있어. 어, 가을이.
그렇죠. 얘가 그래서 그걸 썼거든요.
네.
넵, 넵트라를 썼거든요.
넵트라. 일단 한쪽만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아나필락시스 아니겠네요, 반응이.
네, 이쪽은 조금
네, 아니고 집에서 청소를 하나요?
어,
귀를 당기거나 견인을 하거나 아니면 뭔가 뭔가를 넣거나 하다가 일이 커졌을 확률이 높. 농이 있네요. 농 처치를 하면 됩니다. 외이도가 뭔가 리키지가 생긴 것 같아요.
채혈 뭐 해야 돼요?
채혈 안 해요. 그 아이브이만 달고, 아, 여기 보기에
라인만? 아이고야.
분명히 여기쯤에 여기 만져보세요.
약간 혈압 들어갔다.
거기 저 됐죠? 거기죠? 배농만 하고 세척하고 가면 될 수도, 가야 될 수도 있어요.
십육 번이요.
네.
안 되죠.
문 닫아니 안겼어요. 안, 와, 안 와서 물려는 건 아니겠지?
너무너무 머리 좋고 손 잘 쓰고 세계 평화주의자고 모두와 되게 잘 지내고 모두에게 사랑받는 캐릭터잖아요. 이선태 원장님 없었으면은 아마 저도 이제까지 그 이렇게 고려에서 일을 하는 것도 그리고 고려를 이만큼 좋아하는 것도 어렵지 않았을까? 환자에 대한 마음도 되게 깊고 환자 걱정도 정말 많이 하시고 그냥 그거를 너무 안달복달하는 것을 티내는 걸 부끄러워하실 분이고 음, 뭔가 신경 쓰이는 환자가 있거나 하면은 많이 걱정하시는 따뜻한 수의 선생님이에요.
네.
서로 관리는 그냥 항생제.
낭종들을 표시를 했는데 뒤 전부 다 낭종이고 다 액체. 여기는 다. 어, 근데 앞쪽은 단단한 매스가 있는 종양이 의심돼서 여기는 조직 검사를
네, 알겠습니다.
제대로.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아, 이게 삼 일 뒤에는 막 뭐 행세를 하고 네, 재발할 거예요.
앉아 계실 틈이 없으시네요. 항상 이렇게 바쁘신가요?
네. 오늘 뭐 특별히 바쁜 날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냥 평소랑 비슷해요.
예전에도 나왔었어요. 근데 안 하게 돼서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백 퍼센트는 못해도 구십 퍼센트 됐다.
오른쪽 다리, 무릎을 다시 잘 아프지 않게 만들어서 어, 오른쪽 다리를 주로 쓰고 왼쪽 다리가 좀 쉬는 음, 정도로만 만들어놔도 뭐 돌아다니는 게 많이 좋아질 거예요. 이건 옛날 방법이에요. <laughs> 아, 계획은 세워져 있는데 두 번, 두 번 체크. 저는 옛날 방법을 써요. 체크해요.
이 원장님요? 이 원장님은 안 무서우세요. <laughs> 늘 재미, 재밌어야죠. 여 원장님도 그렇고 이 원장님도 그렇고 전 늘 재밌게 하고 있어요. 케이스를 많이 다루셔가지고 수술 전에 아무리 계획하고 들어가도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는 경우도 많고 그런데 어, 그럴 때 이제 원장님들이 계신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원장님!
네.
저는 삼십이 조금 커 보여요.
아?
저는 삼십이 조금 커 보여요.
얘도 크네. 그러면은 굉장히 삼십
어, 목이 사라졌어요. 아니, 살았어요.
할게요. 다 끝났는데 진주가 집 나가서 무릎을 한번 다친 적이 있는데 그때 옆에 있는 뼈가 부러졌었어요. 그것 때문에 수술이 오래 걸렸어. 그렇지만 목적한 대로 잘 끝났어.
잘 걸을 것 같아요. 근데 관절이 안 좋은 게 조금 걱정이긴 한데 무릎은 괜찮을 것 같아요.
원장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 네.
<laughs>
오늘, 오늘 끝났어요? 아직, 아직 모르겠는데.
아직 안 끝나셨나요?
어, 이제 별일 없는지 이제 봐야죠. 오늘 내과 진료를 받은 친구들이. 누구?
태양이 전화 요청 왔어요.
태양이? 예, 얘는 음, 퇴원 준비입니다.
오늘 퇴원 어렵대요, 미 보호자님이.
음, 빼지 마시고, 네, 빼지 마시고, 네, 조금 더 다시 볼게요, 미는.
네, 항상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진통제가 들어가고 있으니까 아직은 약을 유지를 하고, 음, 하루 더 유지할게요.
아, 빨리. 어, 왜, 왜, 어. <laughs> 원장님 오늘 왜 오셨어요?
아, <laughs> 지나가다가.